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 정치외교학과에 있는 신율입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그 아까 우리 김만웅 선배님이 그 이십 년 만에 처음이라고 그러셨죠? 어, 저는 태어나서 처음입니다. 어, 저 역시도 어, 제가 정치학을 전공한 지가 이제 거의 사십 년이 다 돼가는데요. 어, 그리고 뭐 방송을 오래 하다 보니까 아는 정치인 분들이 많습니다만, 어, 그리고 많은 분들한테 요청이 옵니다만, 어, 저는 여태까지 이 제가 살면서 단 한 번도 가보지 않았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런데 그 제가 어, 오늘 온 이유는 신세도 갚을 겸 해서 왔습니다. 아, 무슨 신세냐면, 어, 제가 사실은 그 여러 방송사에서 엠씨를 하면서 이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 나쁜 버릇이 하나 생겼어요. 사람을 보면 숫자로 보입니다. 무슨 숫자로 보이시는지 아세요? 시청, 그렇죠. 어, 너무 잘하신다. <laughs> 시청률이 보여요. 근데 사실 제가 뭐 연합뉴스 티비부터 시작해서 와이티엔이나 뭐 모든 방송에서 제가 엠씨하는 제 프로그램 때 항상, 어, 누구를, 누구랑 함께 방송 패널로 모셨냐면 우리 김경진 의원을 제가 패널로 모셨습니다. 근데 그게 이게요, 뭐 학연이 있고 뭐 이런 거 다 떠나가지고 그 냉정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 생각해 보셨어요? 아니 왜 김경진 의원이 나오면 시청률이 잘 나오지? 뭐 아까 어떤 분은 이옥주 의원이 그랬죠. 뭐 나, 내가 잘생겼냐, 뭐 김경진 의원이 잘생긴 이런 얘기를 했는데 잘생겨서 잘 나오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왜 잘 나오냐 하면은요, 우리가 방송용으로 전달력이 뛰어납니다. 전달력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얘기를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이 하잖아요. 근데 똑같은 내용, 똑같은 걸로 얘기를 해도 어떤 사람이 얘기를 하는 거는 사람 귀에 쏙쏙 들어오고 어떤 사람이 얘기는 안 들어와요. 그게 바로 전달력이거든요. 근데 우리 김경진 의원이 전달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제가 에, 이, 이땐 뭐 대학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방송 엠씨로서 제가 얘기를 하는 건데, 그래서 십팔 년 엠씨를 했거든요. 근데 김경진 의원이 전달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러면 여러분, 전달력이 왜 뛰어난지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왜 뛰어나냐면 그것은 자기의 생각과 삶과 말이 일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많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암만 말을 잘해도 상대방에 대한 전달력이 떨어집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이 말씀, 이것 때문에 어 제가 방송하는 동안 그 우리 김경진 의원이 패널로 나오면 참 신세를 많이 졌습니다. 그리고 갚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난생 처음으로 머리털 나고 처음이라는 표현은 맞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머리가 없었을 때도 어 그러면 이 안 안 온 거냐 이런 얘기가 되기 때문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제가 오게 된 이유는 바로 거기 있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생각과 말과 행동이 어 이렇게 일치하는 정치인, 제가 볼 때 대한민국에서 그렇게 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달력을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그리고요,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본다면 어 솔직히 얘기해서 저는 이렇게 정치할 생각도 없고 이렇게 어, 객관적으로 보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땐 정치를 해서 안 되는 사람과 해야만 하는 사람과 해도 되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 김경진 의원은 저는 반드시 해야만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정말 여기까지 오는데도 차가 밀릴 정도로, 저도 오늘 두 시 오 분에 도착했어요. 그 정도로 어, 올라오기가 힘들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신다는 사실 자체도 저는 뭐냐면 바로 여기 북구 주민분들과 김경진 의원이 마음으로 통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으로 통한다는 사실, 여러분 정치적 선택이나 아니면 다른 사회적 활동을 하실 때에도 가장 중요한 요소로 꼭 생각하시면서 어, 살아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출판 기념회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